뭐라고? 다시 얘기해라.
네, 이렇게 자고 있어.
어.
이거 딱 잡아. 아니, 나 왜 누나 했어? 나 크게 자고 싶다고. 그래, 알았어.
아빠 그랬다고? 야, <laughs> 거짓말 하지 마라.
아니, 진짜야.
아빠가 그런 걸 말할 사람이 아니다.
아니, 진짜야.
야, 말도 안 소리.
아니, 박 과장님인가 그 사람도 언급하더니만. 아, 박 과장님, 아, PPT 만들려고요? 아니, 알겠어요.
야, 박 과장은 누구야? 아, 아빠 한수에 박 과장은 유튜브 박 과장밖에 없어.
유튜브, 어떤 과장님이 더 나왔대. 아, 알았어, 과장님. 아니, PPT 만들라고요? 아, 싫은데? 아, 그럼 잘릴 거야. 아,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 지금 바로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쳐.
진짜야?
아, 엄마가 없는데?
어쨌든 은재 성공했네.
개꿀띠.
그제? 아빠 데리고 나왔네, 그자?
아,